첫 도전입니다. 수지씨 화보 메이크업을 함부로 막 그냥 해볼게요. 일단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립도 붉고 아이 메이크업도 붉은기가 있는 메이크업이라서 조금 생기게 하려고 붉은 컬러를 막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 붉은 컬러를 조금 가라앉히기 위한 이니스프리의 바닐라 그린 베이스를 바르고 그다음에 눈밑 커버를 좀 하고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바를 건데요. 파운데이션 그냥 옐로우기 있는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파운데이션 2호로 이걸로 전체적으로 오늘 눈 두덩이가 좀 화사한 게 좋을 것 같아서 가장자리는 제가 쉐딩 들어갈 거여서 좀 비워놓을게요. 바디에도 좀 화사하게 해줄게요. 수지씨 막 피부 하얗고 예쁘잖아요. 좀 어두운 편이어가지고 제 최대한 오늘 열심히 해보지만 아까 제가 하관 닮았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오늘 하관만 믿고 해봅니다. 좀 화사해졌죠? 그 다음에 닥터자르트 bronzing contouring 키트 3번으로 광대가 약간 있어서요. 광대를 많이 커버하진 않고 부드러운 얼굴선으로 만들어 볼게요. 뾰족한 부분을 좀 들어가 보이게. 수지야, 여기 좀 쳐다봐. 여긴 어떻게 왔어? 더 이상 나에게 찾아오지 마. 근데 이 방송은 보고 가. 자, 가장자리 그냥 가볍게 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를 할 건데요. 이 미츠요시의 그리스 페인팅 21P pinky한 컬러를 제가 하이라이터로 쓸 거고 나머지 부분은 로라메르시의 카미플라지 3번을 쓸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화사하게 깔고 이렇게 약간 강조할게요. 여기가 볼록하니 예쁘거든요. 하이라이트를 중간중간 넣을게요. 가로로 좀 길게 쓸어서 느낌을 살려볼게요. 그다음에 이제 카미플라지 3번으로 밝은 컬러로 제 코의 음영을 없앨 거예요. 수지씨가 코가 통통하면서 귀엽고 높은 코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제 코 벽에 음영을 없애고 음영을 커버해놓고 그다음에 이 밝은 컬러로 이 콧망울을 밝게 만들어줄게요. 그쵸? 코가 약간 좀 두꺼워진 것 같죠? 자, 요렇게 커버를 좀 해놓고요. 이 입꼬리가 예쁘게 올라간 형태인데다가 아랫입술이 틀은 도톰하게 있는데 살짝 사이드가 얇아요. 그래서 이 밑에 음영도 잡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둥근 입술선을 만들기 위해서 제 입술선을 살짝 누를게요. 여기도 사이드는 살짝 들어가게 해서 앵두 입술처럼 살짝 만들어 놓고 파우더 처리한 다음에 한꺼번에 음영을 잡을게요. 바닐라코의 블렌딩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시 블러 팩트. 광이 살짝 남게끔 광이 남아야 하는 코 중앙 부분이나 이마 중앙 부분이나 광대 부분만 살짝 남겨놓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쉐딩을 할 건데요. 레브론의 pressed powder 840 medium 컬러입니다. 이걸로 사이드 부분만 가볍게 하고 투쿨포스쿨로 더 진한 음영을 넣을게요. 자, 얼굴 외곽을 자연스럽게 쓸어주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한 쉐딩을 아트바이로댕으로 어두운 컬러로 사이드를 조금 더 어둡게 잡아볼게요. 그 다음에 음영을 잡을 건데요. 코부터 만들어 봅시다. 여기 끝부분을 살짝 줄여놓고 이 코 밑선을 선명하게 잡을게요. 도톰해 보이는 콧망울을 이렇게 잡고요. 수지씨가 인중이 되게 깊어요. 그래서 깊은 인중을 약간 표현을 해주고요. 여기 콧대 시작점이 약간 넓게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지 통통하고 높은 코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다음에 코 벽이 넓어 보이게 이 사이드를 약간 음영을 잡을게요. 코야, 솟아라! 여기는 살짝 얇아 들어가야 요렇게 요렇게 코 모양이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입술을요, 약간 입꼬리가 올라가 보이게 잡아주고요. 아랫입술 선을 좀 잡을 건데 여기 시작점에서 이런 선 한 줄을 그려줄게요. 그래서 이따가 입술을 그릴 때 이 라인이 좀 보이도록 수지씨의 그 도톰하고 예쁜 애교살을 너무 두껍지 않게 선명하고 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보조개는 아닌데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요. 수지씨는 눈썹이 약간 내려갔는데 전 눈썹이 상승형이잖아요. 그 부분을 커버하고 할게요.
약간 커버를 해놨고 파우더로 좀 누르고요. <laughs> 제가 코 모양 잡을 때 자주 쓰는 더샘의 애교살 메이커. 그 다음에 섀도우는요, 제가 오늘 뭘 쓸 거냐면요, 맥의 팔레트 contouring, 여기 그 오렌지빛으로 느낌을 잡아놓고 요 붉은 약간 벽돌빛 브라운으로 또 음영을 잡을 거예요. 일단 눈 두덩이를 화사하게 해놔야 되거든요. 스킨푸드 와플 하이라이터로 눈 두덩이를 좀 화사하게 밝혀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눈 밑부분도 다시 좀 화사하게 합시다. 여기가 화사하잖아요, 많이. 이제 섀도우를 아까 그 오렌지 컬러를 발라볼게요. 눈 두덩이를 전체적으로 높이 쌓지 말고요. 수지씨는 떴을 때 눈화장이 막 딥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눈 떴을 때 그냥 오렌지 빛만 나게끔, 내리면 보이지만 약간 순한 강아지 눈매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섀도우를 살짝 내릴게요. 그 다음에 언더 뒤쪽도 내려가듯. 그 다음에 로라메르시의 캐비어 스틱 아이 컬러 중에 로즈 캐비어예요. 언더 애교살에 은은하고 통통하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요, 제가 페어리 드롭스의 15번 더스티 시더라는 컬러거든요. 약간 MLBB 컬러죠. 손에 묻혀서 섀도우처럼 바를게요. 로즈빛을 얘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 언더도 똑같이 살짝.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팔레트에서 보여드렸던 붉은 브라운을 이제 써서 이 화보에서 보면 앞과 뒤가 높고 둥글고요. 중앙은 지나가고요. 너무 어둡지 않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너무 길지도 않게. 안 비슷하면 개코네 수지냐고 물으려 했는데 비슷하시네. 오늘 되게 후하시네요, 여러분들이. 언더를 조금 더 당겨 삼각형으로 당겨오고 이 위 섀도우 중에 약간 반짝이는 느낌을 골드 펄을 써볼 거예요. 삐아의 꿀잼을 발라볼게요. jewel 섀도우 살짝 얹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반짝반짝한 느낌 나게.
그다음에 삐아의 mellow brown 컬러로 앞라인 under를 살짝 잡아서 선명한 느낌을 줄게요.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뷰러를 찝어줄 건데요. 오늘 속눈썹을 붙일 거예요. 약간 짧고 자연스러운 거를 심을 거여서 너무 바짝 올리지 않게 잡아주고요. 클리오의 젤 프레소 waterproof pencil 블랙을 써볼게요. 점막을 꼼꼼하게 메워주세요. 그다음에 프로에이 청단 젤 라이너로 아이라인 그릴 건데 약간 내린 듯하게 빼줘야겠죠? 길이는 길지 않게 할 거고 눈이 둥근, 둥근 타입처럼 보일 수 있게 그려볼게요. 중앙을 약간 도톰하게 잡아서 이제 내리듯이 떨어뜨려 줄게요. 이 뒤까지 좀 채워서 그다음에 바비 브라운의 초콜릿 캐비어 그냥 어둡고 진한 브라운으로 블렌딩을 살짝 해줄게요. 꼬리가 깔끔하게 뾰족하지 않게 뭉개주세요. 그다음에 다시 풀어줍니다. 일단 요렇게 잡았고 속눈썹을요, 아이미 속눈썹 38호를 두 칸으로 딴 거를 붙일게요. 속눈썹 바로 위에다가 하나하나씩 심으면서 연출을 할 거고요. 너무 앞머리부터 붙이지 않게 눈매 끝까지만 뒤로 더 연장해서 붙이지 않고 이렇게 붙여놓고 마를 동안 초콜릿 캐비어 바비 브라운 섀도우로 여기가 약간 입체감 있는 이 느낌을 얇은 브러쉬로 살리면서 좀 해볼게요. 다음에 키스미 롱앤컬 마스카라 블랙으로 밑단 살짝 언더도 발라줄게요. 너무 진하지 않게요. 자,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메이블린의 패션 브로우 라이트 브라운 중에서 이 어두운 컬러를 사용해서, 그리고 약간 붉은기가 있는 거는 제가 아까 썼던 이 붉은 브라운이랑 믹싱해서 지금 눈썹 컬러를 맞춰볼게요. 보통 이 눈동자 중앙 눈썹 부분이 가장 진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터칭을 해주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틀을 잡을게요.
내려가게 잡아놨고, 이제 슈에무라의 실브라운이랑요, 제가 눈썹 결 더 잡는 거는 삐아의 초코브라운 펜 아이라이너를 쓸게요. 중간중간 잡고 끝라인은 깔끔하게. 이 눈썹 앞머리 어색한 라인을 제가 쉐딩으로 다시 풀어볼게요. 제가 립을 이제 바를 건데요. 입생로랑의 201번이랑 맥의 칠리를 섞을게요. 그 다음에 칠리를 맥의 투명 립글로즈를 바르고 광을 내고, 중앙 부분만 살짝 반짝이더라고요. 블러셔를 아까 살짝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 우드버리의 슈가로즈인데 약간 붉은기가 있는 걸 이 말린 장미를 살짝 덮어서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살짝 광을 로라메르시의 하이라이트 1번, 이거는 샘플이에요. 근데 하이라이트가 한 종류거든요. 요걸로 색을 튀어나오겠죠. 끝! 이렇게 해서 수지씨 화보 메이크업 함부로 따라해봤어요. 여러분, 함부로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 따봉 me 해주세요.